그냥 잠깐 들렸는데 그래 짜장면 한 그릇 먹고 가라 이러면은 조금 덜 친한 친구.
음, 네.
잡탕밥 주면 친한 친구. 진짜 많이 넣을게요. 네, 절반 자르고 적게 적게
절반 자르고 또 절반 자르고 죽순도 한 입 먹기 좋은 정도의 크기로. 자, 브로콜리는 자를게요. 절반씩.
절반.
원래 메인 재료가 뭐예요?
오징어나 새우나 뭐 채소가 들어가야지 잘 어울려지더라고요. 또 전복이 좀 싼 편이니까 한 두 개 정도 그냥 이렇게 쓰셔도 돼요.
일단 인증이 돼 있으니까 신선하고.
이렇게 다 쓸어 놓은 상태에서 끓일 때 집어넣고 한번 살짝 저어서 던질게요.
파랑 마늘을 넣겠습니다.
파가 이제 조금 향이 날 때쯤에 간장을 넣고 폭향을 합니다. 향이 나게 되면은 아까 데쳐놓은 재료 다 집어넣으세요.
어느 정도 볶아지면 물이나 육수를 넣으면 됩니다.
이 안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들을 살짝 코팅 시킨 것 같은 느낌.
간...
간은 간장 넣은 거하고 굴소스, 후춧가루.
네. 후추를 좀 넣을까요?
보글보글 끓게 되면 그때부터 전분을 넣어주시는데 삥 둘러주시고요.
네. 여러 번 나눠서 하시면 돼요.
네.
참기름 살짝. 음, 맛있네요. 오랜만에 먹을까 그런지 더 맛있네요.
기술 아직 안 죽었는데?